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참외 농장지인데요. 위에 따랭이 밑에 따랭이 따로따로 매매하는데요. 로드뷰는 같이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박다리를 지나서 굴다리 지나서 대황 들판으로 진입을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한 코스 지나고 그 다음 코스 때 좌회전. 맞나? 여기서 좌회전 해야 될 텐데 여기에서 좌회전 가보자.
약
중간중간에 창고도 지어져 있고 주택도 지어져 있고, 이야, 이까지 상수도 들어와 있다.
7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농로길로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야. 자, 이곳에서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 오늘 그 농지는 제일 막장에 있는 농지 한 다랭이 하고요. 막장 다음에 있는 또 큰 다랭이 참외 농지 한 다랭이 하고요. 두 다랭이 오늘 소개를 합니다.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무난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고속도로 주변이라서 소음은 상당합니다. 차도 많노? 자, 오늘 소개하는 농지가 바로 우측편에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우측편에 큰 다랭이 한 다랭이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다랭이 여기 한 다랭이 하고 두 다랭이 오늘 소개를 합니다. 제일 위에 다랭이는 지금 하우스 철근을 다 뽑아냈네요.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 다랭이 소개하는데 road view는 한 번으로 찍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우리 매물 현황표에 들어왔습니다. 경북 성주군 성주읍 대황리에 있는 땅입니다. 자, 농지 면적은 4416제곱미터 1336평입니다. 우리 땅 지역은 농업보호구역이고요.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나옵니다. 고속도로 소음만 없으면 건물도 지을 수 있는데요. 소음 때문에 집 짓는 거는 좀 부적합하다. 참외 농사 짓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땅은 남양토지고요. 농사용전기 인입되어져 있고 지하수 관정작업 되어져 있습니다. 3m 국유지 포장도를 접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수도 배관공사도 가능합니다. 앞뒤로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참외하우스는 11m 파이프 한 석동 정도 설치할 수 있고요. 작은 동, 작업장도 한 동 설치할 수 있습니다. 뭐 용도는 뭐 참외 농장지, 농지원부, 경영체 등록 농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근 땅값보다 좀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땅은 급 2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총 매매 금액은 2억 6,720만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땅 좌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고요. 이쪽 방향이 정북 방향입니다. 정서향이고요. 그 다음에 정동향 방향입니다. 일쪽 거리는 약간 지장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 방향에 이제 산이 조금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 고속도로 지나가는 바람에 일쪽 거는 살짝 방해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략하게 드론 영상을 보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참외하우스 석동, 그 다음에 짧은 거 한동, 요렇게 농사를 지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우스 철거는 다 뽑아내고 빈 농지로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원래 안 팔리면은 나눠 농사를 지으면 되겠다, 그죠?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성주읍 대황리입니다. 예전에는 참외 하우스로 활용을 하셨는데요. 일조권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왜? 이쪽에 지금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바람에 도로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쪽 방향에 남쪽에서 서쪽 방향에 있는 도로 때문에 일조권은 살짝은 좋지는 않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요 한 칸만 그렇고 이 주변의 세 칸은 뭐 농사 짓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속도로 주변에 있는 땅들은 건물을 지려면은 뭐 손해 보는 경향이 있어요. 손해 보는 경향이 있다. 왜? 고속도로 도로 나고 여기서 접도구역 한 10m 뛰어서 건물을 앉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또 길다. 농지가 얼마나 긴지. 위에 길이가 151m, 저 밑에 길이가 147m 정도 되네요. 폭은 한 28m 정도 됩니다. 이쪽에 있는 경계는 삐뚤삐뚤해요. 저쪽에는 반듯한데. 총 부지 면적이 1336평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인데요. 건물을 지을 수는 있으나 이곳에 그 고속도로 지나가는 바람에 소음이 상당해요. 그래서 집 짓기는 뭐 하고 나중에 그 참외 농장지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길다. 전기 지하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옆에 고속도로는 중부 내륙간 고속도로입니다. 상행 방향은 여주 가는 방향, 하행 방향은 창원 마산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자, 끝까지 왔습니다. 와, 길다. 약 150여 미터 정도 됩니다. 길죠? 길다, 길어.
뒤쪽에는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긴 거 석동, 짧은 거 한동, 요래가 총 넉동 참외 농사를 지으신 것 같네요. 참외 농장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시세 대비 저렴하게 해 놓았다라고 보십시오. 자, 지하수는 밑에 집 위에 집 같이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꼽힌 걸로 봤을 때는 논두렁에 지금 꼽혀 있거든요. 전기는 지금 여기 돌아와 있고, 그 다음에 지하수가 보니까 여기 논두렁에 지금 꼽혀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꼽혀 있기 때문에 이 집 지하수 싶습니다. 농사 지려면은 지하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 땅은 지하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정확한 거는 땅 주인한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논두렁에 지금 지하수가 있기 때문에 지하수 있는 것 같아요. 참외 긴 거 석동, 짧은 거 한동, 요래 총 넉동거리 정도 됩니다. 건물을 지어도 되기는 돼요. 저 주변에 고속도로 도로 경계선에서부터 10m 떼어 가지고 건물을 지으면 되는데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주택 짓고 사는 거는 그래요. 참외 농장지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방향이 남향입니다. 저쪽 방향이 남향. 그리고 남쪽에서 서쪽 방향이 지금 고속도로 지나가는 바람에 일조권은 살짝 방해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뭐 이런 땅들은 뭐 설명할 게 없다. 이쪽 편에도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북 성주군 성주읍 대황리에 있는 참외농지 할 만한 땅 소개를 했습니다. 1336평이니까요. 긴 거 석동, 짧은 거 한동, 요렇게 농사 지으실 분한테는 딱 맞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끄럽기는 시끄럽다.